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면서 봅시다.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요.
그 외에 또 상인들과 무역하는 객상과 아라비아의 모든 왕들과 나라의 고관들에게서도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이백 개를 만들었으니 매 방패에 든 금이 육백 세겔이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삼백 개를 만들었으니 매 방패에 든 금이 삼 람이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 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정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여섯 층계가 있고 보좌 뒤에 둥근 머리가 있고 앉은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서 있으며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좌우편에 서 있으니 어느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궁의 그릇들도 다 정금이라. 은 기물이 없으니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히 여기지 아니하거늘.
왕이 바다에 다시스 배들을 두어 히람의 배와 함께 있게 하고 그 다시스 배로 삼 년에 한 번씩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 왔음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큰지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그들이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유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그리하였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매 병거가 천사백 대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라. 병거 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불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에서 들여왔으니 왕의 상인들이 값주고 산 것이며
애굽에서 들여온 병거는 한 대에 은 백 세겔이요 말은 한 필에 백오십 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 사람의 모든 왕과 아람 왕들에게 그것들을 되팔기도 하였더라.
아멘. 어, 솔로몬의 영화와 솔로몬의 재산이 점점 이제 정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 어떠세요? 읽어보니까 좀 많이 부럽죠? 어마어마합니다. 어, 예전에 조그만 서책자를 본 적이 있는데 과연 솔로몬의 재산은 어느 정도인가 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그분이 이런 글을 써놨더라고요. 외국 사람이 쓴 건데 우리가 지금까지 이십 세기 이후 언급된 모든 부자들의 재산의 합보다 많다.
이게 상상을 초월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의 재산이 점점 이제 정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근데 십사 절에는 이렇게 기록해요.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 그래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육육육 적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숫자와 뭐 관통시켜서 그렇게 지나치게 해석하는 건 있는데, 나중에 잠언서까지 지은 아, 솔로몬에게 그 적그리스도의 예표인 육육육을 적용한 건 다소 무리가 있고요. 그런데 한번 우리 곰곰이 한번 되짚어 봅시다. 금이 꼭 육백육십육 달란트였을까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렇게 적을 수도 있어요. 약 육백여 달란트더라. 아니면 거기에 준하는 칠백여 달란트이더라 라고 적을 수도 있어요. 이 사람이 세금을 담당하지 않는 공무원이 아닌 다음에야. 그런데 열왕기 기자는 지금 포로기 시대의 열왕기를 쓰면서 육백육십육 달란트라는 겁니다. 이게 비록 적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 육육육은 아니다 하더라도 히브리인들은 전통적으로 수를 따라 어떤 상황이나 메시지를 전하곤 했어요. 그래서 삼, 칠, 십이는 완전수인 반면에 육은 부족과 결여를 상징한 불완전한 숫자예요. 그런데 육백육십육, 불완전과 공백과 여백을 상징하는 육이라는 숫자를 세 번 연달아 열왕기 기자가 적었다는 얘기는 사람들 보기에 이 많고 화려한 재물이 있지만 하나님 보시기엔 뭔가 부족함이 있다는 것을 의도적으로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너 이렇게 많지, 엄청나게 많은데 내가 보기에는 뭔가 조짐이 보이는 거야. 이게 지금 주는 메시지가 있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육백육십육 달란트. 꼭 이렇게 보통 뭐 삼백, 사백, 그리고 히브리식 전통에 의하면 맨 끝에 있는 숫자 단위는 생략하는 게 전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더더욱 육백육십육이라고 정확하게 표기한 저자의 의도가 있다. 그것은 바로 끊임없이 솔로몬에게 편중되고 집중되는 이 재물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있긴 하지만 뭔가 부족한 것이 있다라는 것을 이 솔로몬 기자는 우리에게 의도적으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십시다. 여기 십사 절에도 보시면 솔로몬의 세입금 십오 절에도 가져온지라 그래요. 그러니까 모든 재물이 솔로몬에게 편중돼요. 그런데 나가는 게 없어요. 나가는 게. 여러분, 수입과 지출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 두 단어는 싹 이렇게 짝을 이뤄요. 부, 부죠. 부, 부. 위, 아래, 보죠. 그러니까 단어와 낱말에는 쌍을 이루고 있는 것이 있어요. 수입이 있으면 당연히 지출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십사 절에도 보시면 세입금, 세입금은 뭐예요? 세로, 세금으로 걷어들이는 돈, 이런 뜻이잖아요. 그리고 십오 절에도 보시면 가져온지라. 그래서 이 솔로몬에게 편중되고 집중된 재물이 어디서 다 소비되냐면 솔로몬의 나라, 그 이스라엘 안에서 다 소비됩니다. 나가는 게 없어요. 입구는 있는데 소위 요즘 매스미디어에서 얘기하는 출구 전략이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뭔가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재물은 반드시 들어오면 나가는 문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돈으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사치품을 사들이기 시작합니다. 그 사치품의 항목이 십육 절에 있어요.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이백 개를 만들었으니 매 방패에 든 금이 육백 세겔이며, 이게 금으로 만든 방패를 전쟁에 쓸 수 있습니까? 여러분, 금 무거운가요? 가벼운가요? 엄청 무겁습니다. 그런데 이 육백 세겔이면 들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전쟁용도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관상용이나 아니면 장식용이에요. 그러니까 돈이 너무 많으니까 이게 아침마다 아침이라 좀 표현하기 그렇지만 부득이하게 예를 든 걸 용서하십시오. 우리가 보통 돈을 막 쓸데없어서 막 엉뚱한 데 쓰는 사람들을 돈, 그 다음에 뭐 한다 그러잖아요. 이게 지금 그 지경에까지 솔로몬이 이른 거예요. 그래서 어떤 표현이 나오느냐? 이게 이제 이십 절에도 보시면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좌우편에 서 있으니 어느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다른 나라에도 이런 사치품은 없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런 것들을 정확히 모르고 다윗, 특별히 솔로몬이 누렸던 영화를 마음속에 꽉 품고 이것을 향해 오늘도 신앙의 이름으로 달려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근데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보시면 솔로몬이 하나님 주신 지혜, 그로 인해 벌어들인 재물로 인해 급속하게 타락하게 됩니다. 급속하게 타락해요. 그러니까 타락도 이렇게 된 게 아니라 그냥 뚝 하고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미 여기 십 장에 나타나는 육육육 달란트, 이거에 이미 뭔가가 기운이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 기억하셔야 돼요.
실체가 있어요. 왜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그 많은 영화를 누리게 하셨는가? 거기에 관해서 칼빈이 열왕기상 십 장 주석을 한 게 있는데 제가 짧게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많은 재물을 주셨는데 이 솔로몬에게 많은 재물과 영화를 허락하신 건 후대에 주시는 메시지가 있을 것이다. 그 메시지는 실체와 그림자를 구분하라는 것이다. 솔로몬에게 주셨던 이 수많은 영화와 금은 앞으로 천국 백성이 천국에 가서 누리게 될 하나님과 함께 누릴 영화를 상징하는 그림자일 뿐이다. 그러니 그림자를 실체처럼 여길 이유가 하나도 없다 라고 주석을 달아놨어요. 얼마나 명철한지 몰라요. 역시 여러 가지 공과가 있긴 하지만 칼빈은 굉장히 명석하고 명쾌하게 이 본문에 대해서 해석을 내려놨어요. 그래요. 근데 이것을 몰랐던 거예요. 이 땅에서 다 소비했던 거예요. 아이고 감사하다. 이거 다 해야지. 그래서 어, 성도 여러분, 저는 지금껏 신앙생활 오래 하면서 이런 간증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은혜 주셔서 저 부자 됐어요. 물질이 회복됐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나눴어요 라는 간증을 들어본 적은 그리 많지 않아요. 그리 많지 않아요. 왜 사람들이 간증에 열광, 열광할까? 아, 저렇게 하면 돈 버는구나. 또 다른 신앙적 우상생, 우상행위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왜 안 될까? 늘 이 고민과 딜레마에 빠졌어요. 그런데 하나님 주신 은혜 나눴습니다 라는 사람은 간증을 안 해요. 왜요? 왼손이 오른손이 하는 일을 서로 모르게 하기 때문에 그렇지. 여러분들의 재물은 들어오고 있습니까? 그러면 혹시 나가는 출구 전략은 세우고 있습니까? 이 그리스도인들은 들어오고 나가는 입구와 출구가 바르게 생성될 때 건강하고 타락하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 이것을 꼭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이십일 절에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 자, 시작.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궁의 그릇들도 다 정금이라. 은 기물이 없으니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히 여기지 아니함은. 이십칠 절에도 비슷한 표현이 나와요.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그랬더니 이게 너무 많으면 귀하지 않잖아요. 그만큼 이제 재력이 엄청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 전에 왜 은이 귀하지 않다고요? 너무 많으니까. 금도 너무 많으면 금이 아니에요. 보석도 너무 많으면 보석이 아니에요. 그건 돌이에요. 은혜가 너무 많이 넘치면 나에게 보석처럼 보이던 게 귀히 여기지 않아, 않게 돼요. 이게 은혜의 속성이더라. 전에는 그렇게 목숨 걸었는데 은혜가 자꾸 넘치잖아요. 그러면 전에 보석처럼 여기던 게 보석처럼 여겨지지 않더라고요. 저의 경험은 그래요. 그런데 은혜가 빠지잖아요. 이상하게 귀하게 보이는 것들이 많아져요. 탐닉하게 되는 것들이 많아집니다. 집착하게 되는 것들이 많아져요. 그래서 은혜가 깊다라는 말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탐욕이 깊어지는 겁니까? 전에 귀하게 보던 것들이 점점 흔하게 아무렇지 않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천국의 건축 재료가 뭐라고요? 보석이잖아요. 너무 흔해. 그래서 천국은 보석이 보석이 아니야. 보석이 보석되기 위해서는 귀해야 하는데 천국의 보석은 예수님만 보석이에요. 한 분만 계시니까. 은이 귀하지 않았어. 여러분들에게 은이 귀하지 않을 만큼 하나님의 은혜의 깊이가 더해지기를 축복해요. 그게 진짜 은혜입니다. 하나님, 예전에 제가 여기 목숨 걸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제 삶과 기업과 가는 길거리마다 넘치니 이제 은이 제 눈에는 귀하게 안 보여요. 하나님. 그게 진짜 은혜 아닙니까? 이게 진짜 은혜입니까? 솔로몬의 은혜가 진짜 은혜입니까? 아니면 내가 은혜 받아서 은이 귀하지 않게 보이는 게 진짜 은혜입니까? 여러분 어떤 걸 택하시겠습니까? 전자요? 예, 알아서 하십시오. 두 개 다요? 예, 알아서 하십시오. 그렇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진짜야. 은혜가 많아서 은이 귀히 여기지 않게 되는 것, 보석이 보석으로 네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그게 진짜 은혜다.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내려오신 이유다. 이유가 그렇고, 지금까지 우리가 이름을 대면 알만한 수많은 사람들, 서양 선교사의 육십이 퍼센트가 씨에스 루이스의 영향을 받아 그의 젊은 날을 헌신합니다. 그런데 영미권 합작으로 생겨진 한 선교단체에는 지금도 그 창고에는 주인 없는 트렁크가 여전히 있다고 해요. 근데 그 트렁크 주인이 누구냐? 이름도 빛도 없이 죽어간 젊은 선교사들.
근데 그들은 하나같이 일상에서 누리던 모든 것들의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각자의 사명지로 떠나버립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선교사 나가라 그런 말 아닙니다. 저도 못 나갔는데. 근데 은혜를 받으면 정말 여러분이 귀하게 여기는 것이 귀하게 여기지 않게 됩니다. 은혜가 그렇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복음의 능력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복음의 능력. 그게 진짜 은혜 받은 자다운 삶 아니겠습니까? 어떤 은혜를 구하십니까? 하나님, 저에게 재산이 은이 돌같이 많아지게 하옵소서. 그 기도가 진짜 기도입니까? 하나님, 제게 은혜 주셔서 제가 그렇게 탐닉하고 집착하던 것이 더 이상 끊어지게 하시고 그것이 나에게 더 이상 보석으로 여겨지지 않게 하옵소서. 어떤 것이 진짜 은혜입니까? 솔로몬이 누렸던 은혜가 진짜 은혜입니까? 아니죠. 지금 저와 여러분이 누린 은혜가 진짜 보석 같은 은혜입니다. 그러니 솔로몬 부러워하지 마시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권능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그 안에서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